자, 특강 부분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연립2차 방정식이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다뤘던 연립2차 방정식은 대부분 2차식은 0, 그 다음에 2차식은 0일 때 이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인수분해가 됐었던 거죠. 누가 됐든 간에. 근데 이제는 둘 개 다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요. 인수분해가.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푸냐면은 2차항을 소거해가지고요. 1차 방정식을 만든 다음에 2차 방정식과 연립하여 풀 수도 있겠고요. 또는 상수항을 소거합니다. 상수항을 소거해서 인수분해해서 상수항을 소거하게 되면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인수분해가 되는 2차 방정식을 만든 다음에 우리가 연립해서 풀겠다, 이런 얘기가 돼요. 근데 잘 와닿지 않으시겠죠? 이렇게 우리가 뭔 말인지 그래서 직접 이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첫 번째 거랑 기역과 니은을 보게 되면은 지금 얘를 뭐 앞만 봐도 지금 뭐 인수분해 되지도 않고요. 또 대칭 방정식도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2차항을 소거하거나 상수항을 소거한다라고 배웠었습니다. 방금 위에서. 그래서 2차항을 y제곱에 대한 2차, 요거 2차항이죠. 요 놈을 소거하기 위해서 여기다가는 2를 곱하고요. 여기다가는 3을 이렇게 곱해 줄 거예요. 그러면은 6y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빼기 10y는 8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얘도 6y제곱 마이너스 15x 더하기 9y는 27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얘를 소거하는 거예요. 2차항을. 그럼 빼줘야 되겠죠. 뺄 거니까 19x 빼기 19y는 빼기 19가 되죠. 오라. 그럼 x 빼기 y는 마이너스 1 나오겠네. 그래서 1차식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죠? 그럼 이 1차식을 기역이든 니은이든 간에 아무데나 대입을 해주시면 돼요. 기역식이든 니은식이든 간에. 그래서 얘를 일단 대입하려면은 다시 또 y에 대한 또는 x에 대한 1차로 바꿔줘야 될 거니까 y는 x 더하기 1 되겠죠. 그래서 요 놈을 기역에다 대입하든 니은에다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기역에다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3에 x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5에 x 더하기 1은 4가 되겠죠. 그럼 이제 정리해보면 3x 제곱 되는 거고 6x, 2x, 8x, 마이너스 5x인 거니까 더하기 3x가 되겠고 3, 여기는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2 남죠. 넘어와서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0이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X 더하기 2, x 마이너스 0이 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2가 되거나 1 나오겠죠. 그럼 x가 마이너스면 여기다 대입하면 y값, 그때 y값은 마이너스 나오고요. X가 1일 때 여기다 대입하면 y는 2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두 쌍의 해를 찾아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뭔지 알겠죠? 그죠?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면은 2차항을 소거하거나 상수항을 소거시켜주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딱 소거했는데 1차식이 나와요. 그럼 그 1차식을 다시 주어져 있는 두 개의 방정식 중에서 아무 곳에나 대입해서 푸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상수항을 소거하는 건데 얘를 딱 이제 우리가 2차항을 소거하려고 봤어요. 그래서 밑에다가 2를 곱해 봤더니 x제곱은 사라지는데 y제곱은 사라지가 않잖아요. 그죠? 요 xy도 살아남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때는 2차항을 소거하는 게 아니라 상수항을 소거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소거시켜 주기 위해서 16과 12의 최소 공배수가 얼마가 돼? 48이죠. 여기다 3을 곱해주고요. 여기다가 4를 곱해주면 돼요. 그럼 3x제곱, 여기가 6x제곱 되죠? 6x제곱 더하기 3xy 마이너스 60y제곱은 48 되는 거고, 자, 여기도 4x제곱 더하기 4xy 그리고 32y제곱은 48 나오죠. 그래서 위식에서 아래 있는 식을 빼는 겁니다. 이렇게 빼게 되면 2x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28y제곱은 0 나오죠. 그 2로 약분은 안 되지만 일단 인수분해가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죠? 7, 4, 28 7, 4, 28 되겠네요. 그럼 7 들어가고 4y, 7y, 4y가 들어가면 되죠. y제곱인 거니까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xy가 되는 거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고 더하기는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놈이 0이 되는, 요 놈이 0이 되는 1차식을 일단 만들어내야 되겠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2분의 7y, 또 여기서 x는 4y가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든 여기든 아무데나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있는 거에다 대입을 하겠습니다. 요 놈을 니은식에다가 얘를 대입하게 되면은 4분의 49y제곱 마이너스 2분의 7y제곱 마이너스 8y제곱은 12가 되죠. 전부 다 4를 곱하게 되면은 49y제곱 마이너스 14y제곱 32y제곱은 48 나오겠고, 자, 요놈이 마이너스 46y제곱이잖아요. 그래서 빼게 되면은 3y제곱은 48 나올 거니까 이때 y제곱 16이잖아요. 그래서 이때 y가 4가 되거나 또 y는 마이너스 4가 나옵니다. 이 구한 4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잖아요. 그죠? 대입하게 되면은 x는 마이너스 14가 나오고 요때 x는 대입하게 되면 14 이렇게 나오죠. 일단 두 쌍의 해를 찾아낸 거고요. 그 다음에 x가 4y일 때도 대입을 해줘야 돼요. 밑에다가 16y제곱 더하기 4y제곱 빼기 8y제곱은 12가 되겠고, 자, 20y제곱에서 얘 뺄 거니까 12y제곱이죠. 이게 이제 10이에요. Y가 1이거나 y가 마이너스 1 나올 건데 요 1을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이때 x는 4가 나오고 여기에 대입하면 이때 x는 마이너스 4가 나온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했었던 거는 2차식과 2차식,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이 연립되었을 때는 보통 인수분해가 됐었었는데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지 않았을 시에는 뭐 하겠다? 2차항을 소거하거나 상수항을 소거시키겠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요. 두 개 다. 그죠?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상수항을 소거하거나 이차항을 소거해야 되는데 먼저 이차항을 소거하려고 달려들어 봐요. 그래도 2, 2 곱하게 되면 여기다가 2를 딱 곱하게 되면은 2x제곱 빼기 2y제곱 빼기 4x 더하기 2y는 0이 되기 때문에 이 두 식을 딱 빼버리면은 이차항이 사라지잖아요. 그 요거는 이차항을 소거시켜서 1차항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아무 식에나 둘 중에 주어져 있는 식에다 대입해서 풀으라는 얘기고, 얘 같은 경우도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차항을 소거하려고 3을 곱해봤더니 여전히 x, y 항도 살아있고 y제곱이라는 항도 살아있기 때문에 요 놈도 우리는 이차항을 소거시키는 게 아니라 이차항이 소거가 안 되니까 상수항을 소거시키라는 얘기에서 여기다가 뭘 곱해라? 2를 곱하게 되면은 2x제곱 더하기 4xy 더하기 2y제곱은 10 되죠. 이 두 식을 빼야 돼요. 이렇게 빼게 되면은 5xy 더하기 6y제곱 0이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되는 게 보이잖아요. 그죠? X 빼기 얼마야? 3y x 빼기 2y는 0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두 가지의 1차식이 나오잖아요. x는 3y, x는 2y가 나오죠. 따라서 요 놈도 여기다 대입하고 요 놈도 여기다 대입해서 이외와 풀었던 그 방법대로 똑같이 푸시면 됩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유형만 익혀 두시면 돼요. 유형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조금만 반복해서 연습만 제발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형만.